안녕하세요. 미국주식 이슈 워치입니다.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헤쳐볼 주제는 바로 시스코 시스템즈, ticker로는 CSCO죠.
네.
실리콘밸리의 뭐랄까 정말 터줏대감이자 네트워크 분야에서는 거의 절대 강자라고 할 수 있는 기업인데요.
그렇죠. 워낙 오래됐고 또 시장 지배력도 상당하니까요.
네. 근데 최근에 AI 바람을 타고 이게 다시 한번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정말 시스코에게 새로운 기회가 될지 아니면 뭐 우리가 놓치고 있는 위험 요소는 없는지 저희가 좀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아주 속속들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흥미로운 지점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시스코는 뭐랄까 기술 인프라에 정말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해온 기업인 건 분명한 사실이죠. 하지만 아시다시피 기술 시장이라는 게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변하고 또 경쟁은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잖아요.
맞아요. 정말 정신없죠.
그래서 오늘 저희는 시스코의 현재 위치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을 좀 균형 잡힌 시각에서 분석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겉으로 보이는 뭐 성장세나 좋은 숫자만 볼 게 아니라 그 이면에 있는 구조적인 변화라던가 또 앞으로 해결해야 할 과제들까지 함께 들여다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시스코가 도대체 어떤 회사인지 아주 기본적인 내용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볼까요?
네, 그러시죠.
이게 1984년에 설립됐으니까 와, 벌써 40년이 훌쩍 넘었네요. 스탠포드 대학교 연구원 부부가 설립한 걸로 알려져 있죠. 캘리포니아 새노제이에 본사가 있고요.
네, 정말 역사가 깊은 기업이죠.
처음에는 아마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텐데 라우터나 스위치 같은 네트워킹 하드웨어, 그러니까 통신 장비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지금은 뭐 그 영역을 넘어서서 보안, 또 화상회의 같은 협업 솔루션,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심지어 IoT까지 정말 광범위한 기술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대 기술 기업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렇죠. 사업 영역이 정말 넓어졌어요.
네, 우리의 기술이 세상을 연결합니다. 뭐 이런 슬로건을 내세우는 것 같은데 그만큼 사회의 중요한 인프라를 책임지고 있다는 그런 자부심도 상당한 것 같고요. 특히 인상적인 부분은 기업 인수를 정말 많이 했다는 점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Webex 같은 화상회의 솔루션이나 메라키 같은 클라우드 관리 네트워킹 솔루션도 다 인수한 거고.
네, 맞아요. 인수합병을 굉장히 활발하게 해왔죠.
최근에는 또 빅데이터 분석 업체인 스플렁크까지 인수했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까지 인수한 기업 수가 200개가 넘는다고 하던데 이걸 통해서 기술력을 계속해서 강화해온 점이 아주 눈에 띕니다.
네, 맞습니다. 그 오랜 역사와 또 M&A를 통한 기술 축적은 분명 시스코의 아주 큰 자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좀 다른 각도에서 생각해 볼 필요도 있는데요. 이런 오래된 역사와 기술이 때로는 레거시 시스템의 부담으로 작용할 수도 있고요. 또 변화에 좀 둔감하게 만드는 요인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이죠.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너무 오래되다 보면 오히려 변화에 좀 느릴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시죠?
분명히 기여를 했겠지만 그 과정에서 각기 다른 기술과 또 조직 문화를 하나로 통합하는 게 과연 쉬웠을까 하는 의문도 듭니다. 그 과정에서의 어떤 복잡성이라던가 또 비효율성 문제 같은 것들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하긴 200개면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인데 그 회사들을 다 하나로 묶는 게 보통 일은 아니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과연 이렇게 거대한 몸집이 정말 빠르게 변화하는 기술 트렌드, 특히 요즘 화두인 AI 시대에 민첩하게 대응하는 데 있어서 무조건 유리하기만 할 것인가, 이 부분은 우리가 좀 더 신중하게 지켜봐야 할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스코의 주요 사업 영역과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 볼까요? 이 부분의 변화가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흥미롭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어떤 부분이 그렇게 느껴지셨나요?
예전에는 정말 말씀하셨듯이 라우터, 스위치 같은 하드웨어 판매가 거의 전부였잖아요. 근데 지금은 소프트웨어랑 구독 기반 서비스로 무게중심을 아주 성공적으로 옮겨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변화라고 저는 보거든요.
아, 그 구독 모델로의 전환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이게 숫자로도 확인이 되는데 2025 회계연도 3분기 실적 기준으로 보면 제품과 서비스 내에서 이 구독 기반 수익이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56%에 달한다고 합니다. 절반이 넘는 거죠. 이건 정말 안정적인 수익 기반을 마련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지 않을까요?
구독 모델로의 전환 자체는 분명 긍정적인 방향이라고 저도 동의합니다. 예측 가능한 수익 흐름을 확보했다는 점에서는 그렇죠. 하지만 여기도 우리가 좀 더 깊이 들여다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 이면을 보면 하드웨어 매출, 즉 제품 매출의 의존도가 여전히 상당히 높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아, 그런가요? 구독 비중이 56%면 상당히 높은 거 아닌가요?
그 56%라는 수치가요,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아니고요. 제품 매출과 서비스 매출을 합친 것 안에서 소프트웨어 구독 등이 차지하는 비중을 의미하는 겁니다. 2025년 3분기 기준으로 전체 매출에서 제품 매출이 차지하는 비중은 여전히 73.32%나 되거든요. 서비스 매출은 26.68% 정도고요.
아, 그렇군요. 제가 그 부분을 좀 잘못 이해하고 있었네요. 전체 매출의 절반 이상이 구독인 줄 알았어요.
네, 그렇게 오해하기 쉬운 부분이죠. 그래서 여전히 하드웨어 판매가 시스코 매출의 절대적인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먼저 인지해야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이 구독 모델로 전환한다고 해서 이게 반드시 수익성 향상으로 직결되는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왜 그런가요? 보통 구독 모델이 더 안정적이고 수익성도 좋다고들 하잖아요.
물론 장기적으로는 그럴 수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고려할 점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경쟁이 심화되면 구독 서비스 가격에 대한 압박이 생길 수 있겠죠. 그리고 새로운 고객을 유치하고 또 기존 고객을 유지하는 데 드는 비용도 무시할 수 없고요.
특히 요즘은 클라우드 네이티브 기업들, 그러니까 처음부터 클라우드 환경에 맞춰서 서비스를 만든 기업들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아주 빠르게 성장하는 회사들이 많죠.
이게 솔루션들이 과연 얼마나 경쟁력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 하는 점도 중요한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단순히 구독 모델로 바꿨다고 해서 다 해결되는 건 아니라는 말씀이네요. 경쟁 환경도 치열하고 또 기존 방식의 한계도 있을 수 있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스코는 네트워킹, 보안, 협업, Webex 같은 거요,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IoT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그리고 기술 지원이나 컨설팅 같은 서비스를 모두 포괄적으로 제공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죠. 전 세계적으로 구축된 유통망이나 또 최근에 레노버 같은 기업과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은 것도 이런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좀 더 현실적인 시각을 가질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구체적인 숫자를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재무 지표와 사업 부문별 실적을 한번 심층적으로 분석해보죠.
네, 숫자는 거짓말을 안 하니까요. 한번 보시죠.
가장 최근 실적인 2025 회계연도 3분기 실적을 보면 와, 이거 정말 놀랍습니다. 총 매출이 141억 달러를 기록했는데 이게 전년 동기 대비 무려 11%나 증가한 수치고요. 시장 예상치도 가볍게 뛰어넘었습니다.
네, 매출 성장은 상당히 인상적이었죠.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순이익인데요. GAAP 기준으로 25억 달러를 기록했는데 이게 전년 동기 대비 무려 32%나 증가한 겁니다. 주당 순이익 EPS도 35%나 늘었고요. 정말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할 만하죠.
네, 이익 증가율이 특히 두드러졌습니다.
AI 인프라 관련 주문이 정말 폭발적으로 늘었다는 점이에요. 원래 연간 목표치가 10억 달러였는데 이번 3분기 한 분기 만에 6억 달러 이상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AI 시대의 수혜를 톡톡히 보고 있다는 증거 아닐까요?
그 부분은 확실히 긍정적인 시그널로 볼 수 있겠습니다. AI 관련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는 건 분명 고무적인 현상이죠.
그렇죠. 그리고 지역별로 봐도 미주 지역이 14%, EMEA가 유럽, 중동, 아프리카가 8%, APJC, 아시아 태평양, 일본, 중국이 9%. 이렇게 모든 지역에서 고르게 성장세를 보였다는 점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네, 지역별 성장세도 균형 있게 나타난 편입니다.
사업 부문별로 좀 더 자세히 보면요. 역시 가장 눈에 띄는 건 Splunk 인수 효과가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한 보안 부문입니다. 매출이 무려 54%나 급증했어요. 그리고 observability, 우리말로는 관측 가능성이라고 하나요? 이 부문도 24%나 성장했습니다.
기존 주력 사업인 네트워킹도 8%, 협업 부문도 4% 성장하면서 전반적으로 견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2025년 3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고 특히 AI 관련 주문이 늘어난 것은 분명 사실입니다. 긍정적인 부분이죠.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좀 더 긴 시계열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긴 시계열이라면요.
바로 직전 회계연도, 그러니까 2024 회계연도 전체 실적을 보면요. 총 매출이 538억 달러로 그 전년도인 2023년 대비 6% 감소했었습니다.
아, 작년에는 매출이 줄었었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3분기의 성장이 과연 지속적인 추세로 이어진 건지 아니면 팬데믹 이후에 공급망 문제 때문에 쌓아뒀던 재고를 소진하는 과정에서 나타난 일시적인 기저효과라던가 아니면 말씀하신 Splunk 인수 같은 특정 요인에 의한 반짝 반등인지 이 부분은 좀 더 시간을 두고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2024년 실적 감소는 말씀하신 것처럼 팬데믹 이후에 공급망이 정상화되면서 고객들이 미리 쌓아뒀던 재고를 소진하는 과정에서 나타난 좀 일시적인 현상으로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오히려 다시 성장세로 돌아선 이번 2025년 3분기 실적이 앞으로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더 중요한 지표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물론 그런 해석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일시적인 조정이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죠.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몇 가지 더 짚어볼 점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안 부문의 54% 성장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대부분 Splunk 인수 효과에 기인한 것으로 보이는데 그렇다면 기존 시스코 자체의 보안 사업의 유기적인 성장률은 어느 정도인지 명확하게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분리되어서 발표되지는 않거든요.
아, 그렇죠. 인수 효과를 제외한 순수 성장률이 궁금하긴 하네요.
그리고 AI 인프라 주문 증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제품에서 발생하는 매출인지, 이게 정말 지속 가능한 수요인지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가 아직은 좀 부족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물론 Non-GAAP 기준 총 마진율이 68.6%로 상당히 높은 것은 긍정적이지만 GAAP 기준 영업이익률은 22.6%거든요. 이게 경쟁사들과 비교했을 때 압도적으로 높다고 보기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이 구독 모델의 성장에 좀 더 주목하고 싶습니다. 구독 수익 비중이 2024년 전체로는 50.89%였는데 2025년 3분기에는 55.95%로 꾸준히 늘고 있잖아요. 그리고 매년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매출, ARR이라고 하죠. 연간 반복 매출, ARR도 306억 달러로 전년 대비 5% 증가했고 또 미래 수익을 예측하는 데 중요한 지표인 남은 이행 의무, RPO, 이것도 417억 달러로 7% 증가했다는 점은 장기적인 안정성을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구독 수익 비중 증가나 ARR, RPO 증가는 분명 긍정적인 지표들입니다. 하지만 그 증가율을 한번 보세요. RPO 증가율이 7%인데 이게 물론 나쁜 수치는 아니지만 지금처럼 경쟁이 치열한 시장 환경에서 미래 수익 확보 속도가 시장의 기대만큼 아주 폭발적으로 빠르다고 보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요? 오히려 기대에 못 미친다는 신호로 해석될 여지도 있다는 겁니다.
7% 증가가 폭발적이지는 않다고 해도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봐야 하지 않을까요?
꾸준함 자체는 긍정적이죠. 하지만 시장은 종종 그 이상의 것을 기대하니까요. 또 다른 측면을 보면 지역별 매출 비중인데요. 여전히 미국 시장 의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2025년 3분기 기준으로 59.23%, 거의 60%에 육박하거든요. 이건 지정학적 리스크나 특정 지역의 경기 변동에 다른 글로벌 기업들보다 좀 더 취약할 수 있다는 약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긴 미국 시장에 너무 집중되어 있는 건 리스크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사업 부문별 수익 기여도를 다시 한번 보면 여전히 네트워킹 부문이 거의 절반, 49.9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시스코의 근간이긴 하지만 보안 14.23%, 협업 7.29%, 그리고 observability 1.84% 같은 신성장 동력으로 키우려는 분야들의 비중이 아직은 상대적으로 작다는 점도 우리가 고려해야 할 부분입니다. 미래 성장을 이끌어야 할 분야들이 아직은 좀 더 커져야 한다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재무지표에 대해서도 다양한 각도에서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점 잘 지적해 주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주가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시스코 주가 흐름, 기술적 분석과 펀더멘털 가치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주가 흐름 보시죠.
일단 최근 주가 흐름은 아주 긍정적입니다. 2025년 들어서만 벌써 19%나 상승했고요. 지난 1년간으로 넓혀보면 무려 42.5%나 올랐습니다. 정말 대단한 상승세죠.
네, 작년 대비 상승률이 상당하네요.
그리고 2025년 6월 24일에는 72.55달러로 52주 신고가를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종가 8월 11일 기준도 70.67달러로 고점 부근에서 아주 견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고가 이후에도 잘 버텨주고 있군요.
네, 기술적으로 좀 더 자세히 보면요. 주가가 중요한 이동평균선인 50일선 67.45달러와 200일선 61.68달러 위에 안정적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이건 상승 추세가 유효하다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중요한 신호죠. 거래량도 최근 평균 2033만 주를 상회하는 2891만 주를 기록하면서 시장의 높은 관심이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고요.
추세의 강도를 나타내는 ADX 지표 같은 경우에도 강한 상승 추세가 형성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정말 좋아 보이는데요.
네, 주가 상승세 자체는 분명하고 기술적 지표들도 단기적으로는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기술적 지표만으로 미래 주가를 예단하기는 항상 어렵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14일 상대 강도 지수 RSI 지표를 보면 5분봉 기준으로 43.59 수준인데 이건 단기적으로는 과매수도 과매도도 아닌 중립적인 수준을 나타냅니다. 이게 추가적인 상승 동력이 아직 충분한지에 대해서는 조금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신호일 수도 있고요.
아, RSI는 중립 수준이다.
네. 그리고 52주 최고가를 경신한 이후이기 때문에 언제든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일부 조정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기술적 분석은 항상 확률적인 접근이라는 걸 염두에 두어야 하고요. 펀더멘탈 측면에서도 몇 가지 살펴볼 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동 비율인데요. 2025년 4월 30일 기준으로 0.95를 기록했습니다.
유동 비율이 0.95면 1보다 낮은 거네요.
네, 맞습니다. 유동 비율은 기업의 단기 부채 상환 능력을 보여주는 지표인데 보통 1 이상이면 양호하다고 평가합니다. 1 미만이라는 것은 단기적으로 유동성 압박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물론 시스코가 보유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156억 달러로 풍부하고 또 영업 활동을 통한 현금 흐름도 양호하기 때문에 실제 위험은 낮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면밀히 관찰할 필요는 있는 지표라고 생각합니다.
유동 비율이 1 미만이라는 점은 조금 신경 쓰이긴 하네요. 하지만 그건 특정 시점의 스냅샷일 뿐이고 시스코의 아주 안정적인 사업 모델과 또 꾸준한 현금 창출 능력을 고려하면 크게 우려할 수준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히려 다른 지표들을 보면 재무 건전성이 아주 뛰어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부채 대비 자본 비율이 66.93% 수준으로 적절하게 관리되고 있고요. 또 벌어들인 영업이익으로 이자를 얼마나 잘 갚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이자 보상 배율 같은 경우는 무려 20.1배에 달합니다. 이건 재무적으로 매우 안정적이라는 강력한 증거죠.
네, 이자 보상 배율이 높은 것은 분명 강점입니다. 재무 안정성이 뛰어나다는 점에는 저도 동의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미래 성장을 위한 투자도 아끼지 않고 있다는 점인데요. 2024 회계연도 기준으로 연구개발 R&D에만 무려 65억 달러 이상을 투자했습니다. 우리 돈으로 하면 거의 9조 원에 가까운 돈인데 이렇게 혁신을 위한 투자를 지속하고 있다는 점도 미래 성장성에 대한 기대를 높이는 요인이라고 봅니다.
R&D 투자의 규모 자체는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투자 효율성 역시 그에 못지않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막대한 R&D 비용이 실제로 시장을 선도하는 혁신적인 제품이나 서비스 출시로 얼마나 효과적으로 이어지고 있는지 그 결과물을 지속적으로 평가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돈만 많이 쓴다고 다 좋은 건 아니니까요.
하긴 R&D 효율성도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 고려해야 할 점은 현재 주가 상승에는 앞서 이야기 나눴던 AI 관련 기대감이 상당 부분 이미 선반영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시장은 항상 미래를 먼저 반영하니까요. 만약 앞으로 발표될 실적에서 이러한 높은 기대감을 충족시키지 못할 경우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주가 조정의 빌미가 될 수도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네, 기대감이 높다는 건 양날의 검이 될 수도 있겠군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스코의 시장 내 위치와 경쟁 환경, 그리고 미래 전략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특히 AI 시대에 어떻게 살아남으려고 하는지가 중요할 텐데요.
네, 이 부분이 앞으로의 시스코를 좌우할 핵심이겠죠.
시스코의 가장 큰 강점이라고 한다면 역시 뭐니 뭐니 해도 네트워킹 시장에서의 압도적인 지배력 아닐까요? 제가 본 자료에 따르면 컴퓨터 네트워킹 시장 점유율이 무려 76.89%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엄청난 해자, 그러니까 경쟁자들이 넘보기 힘든 강력한 경쟁 우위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네트워킹 분야에서의 시장 지배력은 정말 대단하죠. 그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물론 경쟁사들이 없는 건 아닙니다. 네트워킹 분야만 봐도 주니퍼 네트웍스나 또 중국의 화웨이 같은 기업들이 있고요. 보안 분야로 가면 팔로알토 네트웍스, 또 마이크로소프트, 체크포인트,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등 쟁쟁한 경쟁자들이 많죠. 협업 솔루션 쪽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 팀즈나 줌 같은 강력한 경쟁자들이 버티고 있고요.
그렇죠. 각 분야별로 정말 강력한 경쟁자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하지만 시스코는 이런 개별 분야의 강자들과 달리 네트워킹, 보안, 협업, 클라우드를 모두 아우르는 통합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다는 강력한 차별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객 입장에서는 여러 회사의 제품을 따로따로 구매하고 관리하는 것보다 시스코 한 곳에서 해결하는 게 더 편리할 수 있잖아요.
통합 솔루션 제공이 시스코의 중요한 전략인 것은 맞습니다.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 보면요. 각 분야별로 최고의 솔루션, 이른바 best of breed 제품을 선호하는 고객들도 많습니다. 이런 고객들에게는 오히려 시스코의 통합 솔루션이 각 분야 전문 기업의 제품보다 매력도가 떨어질 수도 있다는 단점도 존재합니다.
아, 그런 시각도 있겠군요. 모든 걸 다 잘하지만 특정 분야에서는 최고가 아닐 수도 있다.
네, 그런 평가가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시장 점유율이 압도적으로 높다는 것은 안정적인 기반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추가적인 성장의 여지가 그만큼 제한적일 수 있다는 의미도 됩니다. 특히 네트워킹 시장 자체의 성장률이 만약 둔화된다면 높은 점유율을 유지하는 것 자체가 오히려 부담이 될 수도 있고요.
시장이 정체되면 1등도 힘들어진다. 이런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아까 언급된 경쟁사들을 보면 특히 마이크로소프트의 존재가 시스코에게는 상당히 위협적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보안, 협업, 클라우드 등 시스코의 주요 사업 영역 대부분에서 직접적인 경쟁자이고 또 막강한 자본력과 자사의 운영체제, 오피스 프로그램 등 강력한 생태계를 무기로 시스코를 계속 압박하고 있거든요.
확실히 마이크로소프트는 정말 강력한 경쟁사네요. 거의 모든 영역에서 부딪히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스코도 이런 경쟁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여러 전략을 펼치고 있죠. 엔비디아나 레노버 같은 기업들과의 파트너십을 강화해서 AI 시대를 적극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모습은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저는 역시 Splunk 인수가 정말 신의 한 수였다고 보는데요. 이걸 통해서 보안과 observability 분야에서 AI 역량을 정말 비약적으로 끌어올렸다고 평가할 수 있지 않을까요?
Splunk 인수는 분명 시스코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투자 중 하나였고 보안 및 데이터 분석 역량 강화라는 목표 자체는 명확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대규모 인수가 항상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인수 후 통합 과정, 소위 PMI, post merger integration이라고 하죠. 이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또 기대했던 만큼의 시너지 창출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 위험도 항상 존재합니다. Splunk 인수의 성패는 앞으로 몇 년간 시스코가 이 통합 작업을 얼마나 성공적으로 수행하고 또 실질적인 시너지 효과를 얼마나 만들어내는지에 달려있다고 봐야 합니다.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할 부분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Splunk 인수가 무조건적인 성공 보증수표는 아니다. 통합 과정과 시너지 효과를 지켜봐야 한다는 말씀이시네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2025년 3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시스코의 방향성과 저희의 전체적인 결론을 좀 정리해 볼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마무리해 보시죠.
저는 이번 2025년 3분기 실적 발표가 시스코가 성공적으로 변화하고 있고 또 미래 성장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것을 아주 확실하게 보여준 발표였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점에서 그렇게 보시나요?
효과가 이제 막 가시화되기 시작했다는 점, 그리고 안정적인 구독 모델의 성장세 지속, 마지막으로 4분기와 연간 실적 guidance까지 상향 조정했다는 점, 이 모든 것이 아주 긍정적인 신호라고 저는 해석합니다.
네, guidance 상향 조정은 시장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주었죠.
그렇죠. 실제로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도 크게 상승했고 월가의 애널리스트들도 평균 목표 주가를 72.91달러까지 제시하면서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제 결론은 시스코는 네트워킹 분야의 리더십을 굳건히 유지하면서 AI와 클라우드라는 새로운 시대를 맞아서 아주 성공적으로 변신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3분기 실적 호조와 긍정적인 guidance 상향 조정은 분명 주목할 만한 성과임에는 틀림없습니다.
투자자들에게 희망을 준 것도 사실이고요. 하지만 저는 이것이 시스코의 장기적인 성공을 완전히 보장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입장인데요.
어떤 점들을 좀 더 신중하게 봐야 할까요?
앞서 저희가 계속 이야기 나눴던 부분들입니다. 첫째, AI 관련 매출의 구체적인 내용과 그 지속성 여부. 이게 반짝 효과인지 아니면 정말 꾸준히 이어질 수 있는 성장 동력인지 아직은 불확실합니다. 둘째, Splunk 통합 시너지가 과연 기대만큼 실현될 수 있을지 여부. 대규모 인수의 효과는 시간을 두고 검증해야 합니다. 셋째, 마이크로소프트를 비롯한 강력한 경쟁사들과의 치열한 경쟁 환경 속에서 시스코가 현재의 시장 지위를 계속 유지하고 또 성장할 수 있을지 여부. 마지막으로 언제든 변할 수 있는 거시경제 변동성이나 지정학적 리스크 같은 외부 요인들도 여전히 시스코가 풀어야 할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확실히 고려해야 할 변수들이 많긴 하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투자자분들께서는 단기적인 실적 호조나 긍정적인 뉴스에만 너무 집중하시기보다는 저희가 오늘 함께 짚어본 이러한 구조적인 요인들, 잠재적인 위험 요소들까지 함께 고려하셔서 보다 신중하게 접근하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장밋빛 전망만 있는 것은 아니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저희는 이렇게 시스코 시스템즈라는 기업에 대해서 정말 다양한 각도에서 깊이 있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정리해보자면 네트워킹 분야의 오랜 강자로서 가진 그 견고함과 안정성을 바탕으로 소프트웨어 및 구독 모델로 성공적으로 전환하려는 노력이 엿보였고요. 특히 AI라는 새로운 성장 엔진을 장착하고 이를 통해 가시적인 성과를 내기 시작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최근 3분기 실적이 그 증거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반면에 과거의 성공 방정식이 과연 미래에도 그대로 유효할 것인가 하는 질문, 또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거대 기업들과의 치열해지는 경쟁 속에서 혁신을 지속하고 시장 지배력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과제, 그리고 스플렁크와 같은 대규모 인수가 장기적으로 기업 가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불확실성도 여전히 남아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결국 시스코의 미래는 AI와 클라우드라는 이 거대한 파도 속에서 앞으로 어떻게 항해하느냐에 달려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시스코 시스템즈라는 기업을 좀 더 다각도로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미국 주식 이슈 워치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지사항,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오직 정보 제공 목적으로만 사용되어야 하며 특정 종목에 대한 투자 자문이나 권유로 해석되어서는 안 됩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결정과 그에 따른 책임은 청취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또한 본 콘텐츠의 일부 내용은 AI 기술을 활용하여 생성되었으므로 실제 정보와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